마법 부여돼. 근데 느낌으로 좀 약간 다이아 같긴 한다.
내 집을 한번 영화관 드디어 완성.
좀 다이아 많이 나올 것 같긴 하고.
그래, 저기 광산도 있더라고.
맞죠?
어?
맞아, 저기 올라가면 있어. 오, 몰래베이터
응, 그만한다.
원래
응.
오, 여기야.
유튜브에. 응.
자, 어서 오세요.
오, 대박이다. 야, 청금사과.
응, 얼른 먹어.
청금사과 찾았고.
알방 열매는 뭔지 모르겠네.
빨리 먹어.
우상이 나가기만 하면 돼.
오케이.
이렇게 캐가자. 뭐, 여기 특산물인 것 같은데.
이거? 아, 특산물이야? 이거 어디다 쓴 거야, 이거?
그러니까 요런 거, 구름이들, 요거 알면은 좀 댓글 좀 남겨주세요. 꿀팁 같은 거. 말 잘 있나 보자. 말 이름 쌤이거든?
맨날 센이야!
귀엽다. 쌤, 잘 있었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데, 마법 부여대 퀘스트 정보야. 진짜 진짜.
어, 뭐야?
책이 널 따라다닐 거야.
뭐 글자가 들어가는 거
오, 그래, 그래. 자, 여기에다가 청금석을 딱 걸고,
어.
아, 형 하나 줘봐. 여기다가 네가 마법 부여하고 싶은 거, 다이아몬드 검 같은 거 딱 올려놔.
응.
청금석을 옆에다 딱 놔. 그 다음에 강타 4단계.
어.
이거 한다. 자, 하나, 둘, 셋.
우와.
마법 부여 됐다. 야, 너도 다이아 검 있지?
나 철검.
기다려봐, 형이 다이아 검 만들어줄게.
어? 다이아가 나한테 빼주는 거야, 그러면?
들어봐.
오케이.
청금석도 줄게. 자, 3개. 하나, 둘, 셋.
셋. 다이아몬드 검 넣고.
그 옆에다가 청금석 넣어.
오.
3개.
오, 뭐야. 오.
자, 그리고 돌려봐. 여기 밑에 3단계.
슉! 눌렀다!
뭐 붙었어?
밀치기 2, 내구성 3.
저기 밀쳐봐.
내가 밀쳐볼게.
때려. 어, 똥이야?
자, 평지로 올라오렴. 자, 밀치기. 오, 뭐야. 자, 밀치기. 슉! 어, 뭐야.
밀치기 되는 거 맞냐?
좀비 밀쳐볼게요. 여기 보세요. 가라! 슉!
밀쳐봐.
우와!
오, 야, 야.
우와! 존나 밀치네? 어, 밀쳐. 엄청 밀쳐진다, 여기.
야, 나 저 밑에 올라가 겁나 밀쳐.
아, 형,
야, 일로 와. 야, 나 강타. 샥!
아, 나이스, 나이스.
야, 나 겁나 때려. 야, 나 이거 엄청 센 것 같아.
아니, 이거 바로 가면 되겠는데, 우리 이제?
아니야, 홍태가. 우리 갑옷에다가 이거 마법 부여를 한다면 엄청난 공격이 있잖아.
어?
야, 이제 우리 저 전초기지 털러 간다.
야무지게!
야, 우리 못하네요, 벌써. 왜 이렇게 비싸가? 우사가. 말 한 마리 묶어놨 떼놓고 또 놀고 있네. 아니, 우사가 이거 지금 왜 계속 가져왔지?
너 근데 충분히 계속 했다는 거?
야, 아, 그건 맨날 뭐. 충성이 무섭겠다는 것도 봤었지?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인챈트 저번 시간에 붙였잖아, 이거.
네.
칼. 근데 너는 뭐 밀치기고 나는 강타고 이런데, 이게 제일 구린 거래, 친구들은. 눈이 더럽게 없대.
아, 뭔 소리야. 나 밀치기 무려 2단계야.
아, 근데 이게 날카로움인가? 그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 그 말이 즉슨 뭔 줄 알아?
뭐?
버려야 돼, 이거.
내가 먹어야지.
아니, 잠깐만, 아깝다. 야, 잠깐만. <laughs> 나 진짜. 아니, 그냥, 아니, 보여주려고!
도망가!
칼도 여기를 또 다시 해야 되고 다이아 파밍해서 풀세트도 해야 되고 지금 할 게 너무 많아. 자, 그럼 제일 먼저 뭘 해야 되겠어?
일단 고기를 좀 먹을까요?
나도 먹어야 되겠다. 배고프다.
자,
자, 그럼 그 다음 뭘 해야 될까?
스테이크.
말 타고 놀기.
아니 진짜 아니 나 이 없다니까. 너 진짜 너의 뭘 뭘 해야 될까 우리가? 맞춰봐. 이거 약간 퀴즈야. 뭘 해야 될까요?
다이아몬드를 캐는 겁니다.
다이아몬드를 야, 뭐 철곡갱이로 캘 거야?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야 돼 우리는.
나 있는데.
아 그래? 내구도 맞니?
나 풀인데.
그래. 그만 만들면 되네요. 잠시만요.
풀인데?
그래, 이 다이아 곡괭이를 이제 우리 인챈트를 할 거야.
잠깐만, 그러면 다이아 곡괭이 밀치기부터 어떻게 되는데? 밀치기가 안 붙을걸? 다이아 캐는데 더 받으면 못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 그렇진 않을 거야. 잠깐만, 제발 행운을 그냥 바로 붙었으면 좋겠다.
밀치기 나와라, 밀치기. 동굴?
잠깐만. 그러면은 아무 데나 한번 붙여보고 한번 더 돌려보자. 아직 경험치가 있으니까. 다이아 한번 더 돌려볼게.
아하.
행운이다! 행운 떴다! 행운! 행운!
행운!
자, 일단 돌려본다. 괜찮아.
해봐, 해봐, 해봐.
3, 2, 1. 행운 2의 효율 3 붙었어.
오, 좋은 거 아니야?
야, 너도 한번 돌려봐.
나 내 곡괭이도 해볼게. 천금석 하나, 둘, 셋. 과연 뭐가 나올까?
뭔데?
하나, 둘, 셋.
뭐.
행운 3.
와.
왜? 좋은 거 아니야?
아, 좋아, 좋아.
기뻐해줘.
좋지. 아, 기뻐.
3 간다. 행운 9야. 형님, 행운 3에 내구성 3.
빨리 자. 오케이, 자, 일단, 뭐야, 이거 사진 들어왔다.
뭐야?
잠깐만, 이 아저씨, 뭐야, 다, 에메랄드 뭐 두 개? 이 아저씨 털어버릴까? 아저씨. <laughs> 왜 이렇게 잡아보고 싶네?
아저씨, 좋은 거 좀 줘봐.
아저씨, 줘봐요.
아저씨.
줘봐. 자, 이거 물 들고 높이 떨어졌다가 발이 땅에 닿기 전에 물 뿌리면 탈 수 있다. 달려서 기어볼게. 하나, 둘, 셋!
에메랄드 어떻게
확! 봤냐?
뭐야?
봤냐, 봤어?
에메랄드를
저도 하나, 둘, 셋.
야, 너는 물 뭐야, 너 물.
그냥 왔어.
아, 그냥 왔어? 아, 여기 옆에 있었구나. 아, 잘했다, 잘했다. 이게 몇 가지 내려가야 되지?
아!
아, 야, 왜 네 구멍을 파야지, 왜 내 구멍으로 오자고.
무서워요.
아, 이거 또 사람 또 지척거리게 하네, 또.
아, 같이 가요.
가자. 뭐야, 이거 깜짝이야.
뭐야? 아야, 형님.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야.
아, 여기 어디 있어?
여기 밑에, 밑에.
이 자식이,
근데 이거 뭐예요?
이상한 공간, 나 이거 처음 봤어.
너무 아름다운데요?
오, 야, 수정 같다. 약간 크리스탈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쁜데요? 자수정이에요, 자수정.
그러네. 깨진 소리가 막 찰랑찰랑 들린다.
음악 같아, 음악.
이 휴대폰 좀 한번 찾아봐봐. 이거 뭔지 검색 좀 해봐봐.
자수정?
자수정 동굴 같은데?
자수정은 광물의 일종인 석영 중에서 보라색을 띠는 경우를 자수정이라고 하는데, 보석 내지는 준보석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는 경우를 말한다.
아니.
이야, 이 보라색은 광물 형성 예?
야! 장난해?
왜?
아니, 마인크래프트 자수정 동굴 이게 뭐, 뭐 만들 수 있냐 검색하라니까 보석 검색하고 있어.
아, 자수정 치고 그냥.
닫아. 내가 본다. 아우, 잠깐만. 망원경 같은 거 만들 수 있고, 차광유리 뭐 이런 거 제작할 수 있대.
망원경? 우와, 대박인데?
자, 다시 마이너스 55까지 간다.
간다, 실시!
실시.
와.
아니, 좀 옆으로 가서 캐라고.
같이 가요.
뭐야, 다이아다.
형님!
잠깐만, 네가 한번 캐봐.
형님!
몇 개 나오나 한번 봐봐. 몇 개 나왔어?
두 개 켜졌어, 두 개.
여기 있는 거 다 캐. 네가 다 캐. 네가 다 캐.
내가 캘게, 내가 캘게.
야, 다이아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거 대박이에요!
뭐야, 뭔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아니, 뭐 계속 나와.
와, 씨. 몇 개야? 총 몇 개 나왔어?
총 지금 18개.
오케이. 야, 일단 네가 다 들고 있어 봐봐. 다.
오케이, 놔줘, 놔줘. 다이 또 나왔다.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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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미쳤다, 미쳤다.
여기 또 있다.
야, 이거 뭐 구멍 있다.
뭐야.
야, 여기는 횃불을 설치를, 야, 실수, 이걸.
오, 이뻐, 이뻐, 이뻐.
야, 설치할 때마다 소리 봐봐. 학교 종이 땡땡. 오, 뭐야, 꼭대기? 뭐 비밀의 사원 같아, 이거 봐.
뭐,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무슨, 뭐야, 이거.
약간 인디아나 존스 막 그런 비밀의 사원 막 이런 느낌 아니냐?
보물 상자가 있겠는데.
좋았어. 아, 요쪽에 길 또 있다.
또 있다.
이것도 뭐, 여기 더 이뻐. 야, 이거 봐봐. 오, 이거 봐.
자수정이 아닌데?
오, 나이스. 이거 더 이쁜데? 야, 이거 경험치 많이 준다.
예?
잠깐만, 야, 그거야, 그거.
뭐?
경험치 주는 거, 거기. 이게 경험치 먹을 때 진짜 좋은 장소거든? 이 블럭 하나하나가 다 경험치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 내가.
빨리 먹어요, 그러면.
아니, 근데 이게 소리를 뭐 내면은 괴물이 나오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
에이, 무슨, 아, 혼자 다 먹으려고, 씨.
아니, 근데 뭐 별거 없긴 한가?
좀 이상하다, 근데 여기. 우와.
들어가 볼까? 야, 저기 무슨 해파리 같은 거 있어.
천천히, 천천히 가봐.
야, 저기 귀신 나올 것 같다. 야, 진짜 좀, 야, 인간 좀 같이 가자. 야, 이거 무슨, 어? 촛불인가 봐.
저기 촛불에서 소리가 나.
어? 야, 저 뭐, 저기 뭐 달라붙는 거 있거든? 어? 무슨 소리야?
형님, 이상해요. 에일리언 소리 나, 에일리언.
나도. 촛불 한번 켜볼게.
뭐야?
캐진다, 캐진다. 이것도 캐져.
어? 뭐예요?
모르겠는데? 야, 이거네 그냥 겁주는 것 같은데?
그냥 괴담인가 봐요, 괴담 그냥.
댓글에서 겁을 하도 주길래 나 또 뭐 대단한 데인 줄 알았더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내꺼, 내꺼, 내꺼!
야, 근데 희한하다. 이거 블럭 하나 펼쳤던데 경험치 이렇게 줘버리네.
그러니까.
개꿀이다, 이거.
아니, 이런 꿀지역이 있다고?
처음에 소리를 들어서 괜히 쫄기만 쫄았네. 별거 없네.
그러니까.
이거 나이스!
엄청 많은데?
다 캐, 다 캐, 다 캐.
쫙쫙 이어지는구만, 아주.
야, 해파리, 해파리 거, 해파리.
간다, 간다,
오케이. 아니, 얘가 그걸 많이 줘. 경험치를.
경험치?
그래서 많이 준대.
아, 그럼 내가 캘래.
뭐야? 어?
뭐야?
어? 야, 가만 있어봐. 어?
없어서 상관없네.
어? 형님 어두워져요. 이게 뭐예요, 밑에 이거?
아니, 쟤 무슨 풍선에 쏘는데?
뭐야?
캐면 경험치 엄청 많이 준다.
아니, 이거 돈 겁나 잘 상인한테 팔면?
야, 캐자. 안 되겠다.
캐.
야, 너 캐가도 돼?
어!
야, 잠깐만. 아이고, 야, 잠깐만, 야, 빨리 야, 달려.
뭐야? 뭐야?
야, 쫓아오지 마.
아, 형, 저 뭐예요, 저거?
달려. 형, 못 튀어나왔어.
저 뭐예요?
아닌가? 뭐지? 아, 잘못 봤나?
아니, 봤어요. 근데 뭔데요?
아니, 뭐 괴물 같은 게, 아, 야, 씨, 야, 그건가 봐. 그게 워든인가?
형님, 근데 자꾸 걸어오는 발소리 들려요.
아, 오다, 야, 자, 고개를 빼꼼히 내밀고 있어요.
아, 예.
야, 잠깐만. 문 닫아.
아, 형, 진짜 무서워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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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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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울고 갔어. 근데 끼었어요.
뛰었어. 아, 야, 뭐 맞았어, 뭐 맞았어, 뭐 맞았어.
야, 다 먹었나?
레이저 쏜다, 레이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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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맞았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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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 어디 가세요? 빨리 오세요.
옷 입자.
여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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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막아, 야, 빨리 공사해, 공사, 공사.
자,
막아.
막아, 막아.
이 옷 입자.
빨리 막아, 막아, 막아. 자수정으로 막지 말고 수수나무로 막아. 됐어, 됐어.
됐어. 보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가 이겼어. 아니, 뭐 이게 지금 진짜 잡아버릴까? 너 잡으면 경험치 미친 듯이 날릴 것 같아.
보스 몹 아니야? 이거
이리 와.
야, 생각해봐.
죽일까, 그냥?
모든 그 지역에서 블럭만 캐도 엄청 많이 겠잖아. 근데 보스를 잡는다면?
그러니까.
쉬하고 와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경험치 뭐 35레벨 나요, 레벨.
빨리, 아, 팬티 벗고.
가자. 우리 용기를 모을 시간. 너 밀치기로 일단 선방 날려.
가서 쉬하고 와.
오케이, 나 방패 들었어.
쉬.
가자, 가자. 박살 내버려.
가자.
가!
가!
가자!
나 그 신발장 풀렸어. 잠깐만.
너 이거 신었다는 말이지.
템 바꿔 먹고 잠깐만.
이거 신어.
템 정리 좀 바꿔.
어? 신어도 그래 땡기네, 이거 뭐, 이거.
오, 이거 말고, 이거.
오케이.
뒤집어서 다시 신어.
안 가냐?
알았어?
안 가냐, 너?
안 갔어요, 아직?
아, 진짜 가자.
오케이, 가자.
보여줄게.
하나, 둘, 오!
야! 나 길을 모르겠어. 길 어디냐? 아, 길 어디야?
이렇게 비 온다.
아,
장갑 챙기고, 장화 신고.
알아. 알아.
야, 야, 이쪽으로 가니까 어두워져. 아니, 이쪽으로 가니까 그냥 시야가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여.
빨리.
아, 내가 먼저 갔다 왔다. 저기까지 갔다 와. 진짜 어두워져. 밑에까지. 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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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야, 나 망원경으로 만들게. 기다려봐.
오케이.
두 개. 자, 망원경 내가 선물로 줄게. 이걸로 줌 땡겨서 봐. 오케이. 전략적으로 싸울 수 있어.
빨리 와.
와, 야, 근데 망원경 진짜 좋다.
모두 데리고 와봐.
야, 일단 네가 밀치기 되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밀쳐. 야, 이거 뚫어줄게. 바로 뚫으면 바로 밀잖아.
아니, 나 망원경 구경할 거야.
얼른 와.
멀리 가봐, 멀리 가봐.
어, 이거 뭐야, 그거 보인다.
팬티 입고. 빨리 와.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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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라고, 막으라고. 도망가지 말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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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봤어, 봤어.
오케이. 막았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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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됐어, 됐어. 자, 아, 나 죽었어!
막았다.
우선아, 나 죽었어!
형님 아이템 개꿀. 형님 아이템 개꿀.
아니, 개꿀이, 야, 챙겨라, 야.
형님 아이템 개꿀. 야, 내 거야, 내 거야, 잠깐만.
아니야, 얘 챙겨서 탈출해.
아이템 먹어야 돼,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챙겨, 아! 야! 자, 축구 야생 1일차.
와,
개털됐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
야, 안 됐다. 야, 죽은 데 저 표시돼 있잖아. 저기까지 가면 우리 아이템 다 챙길 수 있어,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너 어디서 죽었냐?
그냥.
딱 여기 앞에서,
밑에야? 여기 있다, 야! 땡다.
또 있어, 있어, 있어.
아, 얘 좀 나올까 무섭다.
그거는 그거는.
아, 재밌는 거 다 뺏겼어.
이거 봐, 자, 골고루 이렇게 두 개.
어. 원래 아이템 5분의 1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니까, 아니, 이거밖에 없어. 내가 다 죽인 거야.
진짜 탐욕스럽네. 가까이서 보니까 더 탐욕스럽네.
바지. 다리 끼워, 빨리.
야, 그리고 야, 너 지금 만들기 봤거든?
다리 끼워.
이거 괜히 욕해야.
끼워, 니가.
그러면 그냥 한 번에 싹 뜯어야 돼, 경험치가.
아, 그래?
잠깐만, 잠깐만, 너 비명체. 잠깐만, 가만히 있지 마. 캐지 마, 캐지 마. 얘부터 없애면 될 것 같아.
일로 와봐.
아, 이게 비명체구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이걸 막 용암 소리 지르고 방망이 치고 난리. <laughs> 오케이, 켰다, 켰다.
오케이.
안전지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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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전지대야. 와, 도와주마. 아, 이거 속이 시원하다, 야. 속이 시원해. 비명체만 잘 캐면은 이건 뭐 그냥 파밍하기 쉽네.
뭐 아무것도 아니네.
오케이. 야, 다 털었고. 야, 차 좀 살리자, 또. 야, 워든 오라 그래. 워든 오라 그래.
와서 나오라 그래!
박수로 캐자, 내가.
자.
우리 다이아 좀 붙이고 있지. 야, 총 5개 됐거든? 이걸로 우리 좀 칼하고 이런 거 좀 해가지고 좀 기록 좀 해보자.
어떻게 이거?
나중에 워든 때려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
진짜로 그럴지도 몰라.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빨리 마저 먹어, 빨리.
올라가자!
올라가자.
시간 없다.
뭐야? 야, 만들고 이거 7개밖에 안 남았네, 다이아.
아, 그래?
어떡하냐, 이거.
그럼 놔주면 되겠네.
그래도 이왕이면 마트에 조금이라도 더 익숙한 사람이 받는 게 좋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뭐야? 그럼 나는요?
어차피 세트가 풀세트가 안 나와서.
아니, 겁나 탐욕스럽네.
<laughs> 뭐라고?
얼굴에 욕심이 그득그득 붙은 거 봐봐, 이거.
아니야. 그러면 알았어. 반반씩 나누자, 그럼.
나 발 아프니까 신발 줘.
너 신발이랑 갑바 줄게, 갑바.
형님, 바지 겁나 웃긴데요?
야, 나 목대 만든 것 같아, 나는.
신발 뭐야, 이거.
<laughs> 칼 넣고 이게 날카로움이 나와야 되거든?
날카로워.
아, 그렇게 나오냐? 뚝배기를 먼저 붙여보자.
오케이.
뚝배기 보호 4 나왔거든? 근본 아니야, 보호? 친수성. 브로미드 이거 괜찮은 거예요? 자, 일단 그리고 다이아몬드. 날카로움 3 떴어. 홍석아.
어?
하나, 둘, 셋! 아, 뭐 딴 거 붙진 않았다. 근데 일단 날카로움 3 붙었고, 바지에 보호 3 또 썼어. 자, 3, 2, 1.
우와, 팬티 봐라.
아, 이거 근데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닌 것 같다. 잘 붙은 사람은 한 2개 세트 올릴 텐데.
하나, 둘, 셋 하면, 날카로움 3!
오케이, 좋아. 그거 빨리 돌려, 돌려, 돌려. 슝! 뭐 붙었어?
날카로움 3이랑 밀치기 2.
아, 진짜.
흉갑! 자, 다시 간다! 가시 2!
우와! 가식이 좋은 거야.
다시 해본다!
아이고.
다시 가자! 오!
안 붙지?
다시 2에 내구성 3에 화염으로부터 보통 보호 4.
아, 젠장.
그럼 3개나 붙었는데요?
아, 짜증나. 나 마크 접을래.
야, 야, 니 옷이나.
다이아 7개 남은 거 나 뭐 하나 만들자.
아, 해봐, 해봐.
이 싫어.
아, 인정?
아, 인정, 인정.
아, 인정해줄 수 있잖아.
이 싫어.
나 부츠 하나만 만들게.
이 싫어.
물론 29레벨이라서 돌릴 수 있나? 못 돌릴 텐데.
아, 29면 안 돼. 2단계까지밖에 안 돼.
아, 어차피 물려있다. 아, 우후! 델롱 대리, 진짜.
대박이야!
자, 여러분, 경험치 올리는 법도 알았고요.
양말 한 번 더 신자. 자.
인챈트 돌리는 법도 알았기 때문에 바로 세트 맞춰서 다음 시간은 약탈자들 박살내겠습니다.
다 먹었나?
자, 이제 밥 먹지 마.
자, 이거 한 번 더 신어.
짜증나. 재수없어. 진짜.
자, 빨리 앉아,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한 번 더 신어.
음.
엄마 옷 입고 올게.
진짜, 우와.
너무 어렵습니다. 자, 야생 몇 일차죠? 7일차입니다. 예, 오늘도 정신없는 훈석이지. 맨날 똑같아. 야, 이거 그냥 풀어버린다.
아, 죄송합니다. 내렸어.
풀어버려, 그냥.
아, 미안.
내가 탈 거야.
아, 왜요?
<laughs> 야, 오늘 지금 장난칠 때가 아니야. 오늘 좀 진지하게 해야 돼, 훈석아.
왜요?
오늘 약탈자 쳐들어간 날이야, 드디어.
아, 드디어 그날이야.
그래, 우리가 여기서 전초기지를 만들고 지금까지 고생한 이유가 뭐겠어?
야, 똑바로 신어, 양말. 그 뭐야, 삐딱하게.
자, 일로 와봐. 저 쳐들어가는 데 보이지, 저거 지금 약탈자 집이.
일로 와봐.
내가 마음속으로 볼게요.
참네.
잠깐만요.
자,
살짝이나 봐봐.
짠! 이상한 호수아비 하나 있는데요.
다 먹었나?
호수아비가 있다고? 저거 뽑아야 거야?
호박 호수아비.
아, 약탈자들이 안 보인다?
자,
없어, 근데 사람이 없어, 임마.
공짜로 보물 가져갈 기회.
바로 지금인가?
장화 신을 기간이, 성아.
약탈자, 야, 지금이다. 잠깐만, 말 타고
지금이야!
어, 몰라.
갈래. 나 말 타고, 내가 먼저 갈게.
어, 알았어, 그래.
아, 사람 저 멀리 보여.
나 말 타고 갈게.
이리 와.
저 외계인 아니에요?
외계인 맞아.
꺼, 빨리.
진짜 외계인.
장난 운동화
이거 진짜
말
신을게.
외계인.
어딨냐고. 말 어딨냐고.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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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자, 벗어라. 아, 자, 장화.
뭐?
비 어디 들어가노? 어제 천둥 번개 쳤다, 재민이.
맞다. 응? 번개 쳤다고?
그래, 자, 신어.
몇 번?
많이. 야.
저거? 다 같이 비 엄청 많이 온다는데?
성아, 네 우산은 바깥에 있다.
응, 알아.
자전거 있는데. 자, 일로 나와. 얼른 가봐.
으휴.
에헤이. 이렇게 영화관에 이 정도는 완성한 걸로 치고 다음에 보충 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 어휴.